본 콘텐츠는 투자 판단의 참고를 위한 자료이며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의 빛을 밝히는 채널 루멘플락시스입니다. 오늘은 AI 데이터 센터, 수소, 에너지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한선엔지니어링을 소개합니다. 초보 투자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부터 찬찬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선엔지니어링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선엔지니어링은 2023년 11월 24일에 코스닥에 상장한 신생 강소기업입니다. 대표는 이재훈 대표, 본사는 부산 강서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력 사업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1. 조선 해양플랜트. 2. 석유화학 에너지 관련 계측 장비. 3. 그리고 최근 주목받는 수소 ESS 기반의 신성장 사업입니다. 이 회사의 실적을 살펴보면 2025년 1분기 매출은 131억 원으로 전년 대비 10% 증가, 영업이익은 17억 원으로 무려 21% 성장했습니다. 이 회사의 수익 구조는 꾸준히 개선되고 있으며 자본 효율성 지표도 양호한 편입니다. 최근 주가 차트를 살펴보면 7월 25일 약 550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 계획이 발표되며 주가는 장 초반에만 5% 넘게 상승했습니다. 같은 주간에 카자흐스탄 K맥스 그룹과의 업무 협약 체결 소식도 있었죠. 7월 20일에는 외국인 순매수세에 힘입어 하루 만에 17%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 양쪽 모두 매수세가 유입 중입니다. 한선엔지니어링은 국내 최초로 블룸에너지 SK에코플랜트 합작법인에 고체산화물 연료전지인 SOFC를 공급한 경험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마트 계측 밸브, 해외 에너지 플랜트, 수소 연료 시스템 등 다방면에서 실적이 나오고 있죠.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지금 친환경 전력 대체의 핵심 수혜주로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부문에도 불구하고 리스크는 항상 존재하는데 한선엔지니어링도 아직은 시가총액이 크지 않은 성장 초기 기업이기에 시장 민감도와 수주 변동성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 외국인 자금 유입, 실적 증가세, 그리고 정책 수혜 분야의 집중도가 높아 중장기적으로 기대할 만한 종목임은 분명합니다. 정리하면 한선엔지니어링은 신성장 산업 진입, AI 수소 친환경이라는 3대 메가트렌드 연계, 실적 성장 수주 기대감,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유망주입니다. 단기 급등 이후 분할 매수 전략이나 중장기 모멘텀 투자 관점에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가치 있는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루멘플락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